안녕하세요. 참 쉬운 치아교정 닥터 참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설측교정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설측교정의 이름부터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설측교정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설측교정의 설자는 혀를 말하고요, 측자는 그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생각하는 교정장치는 이 앞쪽 치아 쪽에다 장치를 붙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 안쪽으로, 치아 안쪽으로 장치를 붙이게 되는 것이 설측교정입니다. 설측교정을 여러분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이유는 바로 안쪽으로 붙이기 때문에 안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설측교정의 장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말 그대로 설측교정은 치아 안쪽으로 붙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겠죠. 만약에 2년 동안 교정을 하신다면 교정장치가 보이는 게 좋으시겠어요? 보이지 않는 게 좋으시겠어요? 당연히 보이지 않는 게 좋으시겠죠. 하지만 설측교정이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설측교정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설측교정을 하게 되면 가장 첫 번째로 부딪히는 어려움이 바로 가격이에요. 혹시 설측교정에 관련해서 치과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너무나 설측교정을 하고 싶은데 가격을 듣고 포기하신 분이 아마 많으셨을 거예요. 설측교정은 가격이 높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러운 치료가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설측교정을 하게 되시면 혀 쪽에 장치를 붙이기 때문에 발음이 조금 새거나 발음이 부자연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장치가 혀 안쪽으로, 치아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음식을 드실 때 음식물이 잘 끼실 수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음식물이 끼게 되면 거울을 보거나 눈으로 보면서 이러한 것들을 제거할 수 있지만 안쪽에 낄 경우에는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남아있는 음식들이 썩거나 부패할 경우에 입안에서 굉장히 불쾌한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측 교정을 하게 되면 입 안에 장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단한 음식을 먹거나 혹은 실수를 할 경우에 바깥쪽으로 붙이는 경우보다 장치가 탈락할 확률이 높아요. 탈락하게 되면 입안에서 굉장히 불편감을 느낄 뿐 아니라 아무래도 치과에 와서 보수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또 비용도 많이 드는 것이 사실이에요. 이렇게 설측 교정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봤는데요. 곰곰이 듣고 있어 보면 왠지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설측교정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설측 교정이 비싼 이유를 얘기를 하려면 이제 바깥쪽으로 붙이는 것과 안쪽으로 붙이는 것의 차이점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바깥쪽 치아는 굉장히 평평하고 가지런합니다. 하지만 치아 안쪽은 혀로 이렇게 쓱 대보셔도 알 수 있지만 굉장히 모양이 다이내믹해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장치를 붙일 때에는 의사가 손쉽게 이렇게 교정기를 붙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안쪽으로 붙일 때는 의사가 바로 붙일 수가 없고 기공소라는 곳에 모델을 보내서 거기서 이태리 장인의 한 땀 한 땀으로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수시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작업을 통해서 설측 교정의 교정기가 붙이는 작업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러한 재료비가 아주 많이 들어요. 그럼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바깥으로 붙이는 순측 교정에 비해서 안쪽으로 붙이는 고가의 설측 교정은 치아 교정의 결과만 놓고 봤을 때 더 효과적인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설측 교정과 바깥으로 붙이는 순측 교정의 치아 교정 결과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모든 치아에 교정기를 달고 거기에 이제 와이어라는 것들을 넣어서 교정을 하고, 또 교정 전문의가 충분히 실력이 있기 때문에 설측 교정이든 순측 교정이든 치아 교정의 결과에 대해서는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기공비나 재료비 때문에 설측 교정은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설측 교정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직업이나 상황에 따라서 교정기가 밖으로 보이기 싫은 사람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서비스직을 하거나 혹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치아가 많이 보이거나 또는 사람들에게 많은 웃음을 보이면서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설측 교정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자기 필요하고 상관없이 라미네이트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라미네이트를 하시고 교정을 하고 싶으신 분들, 바깥쪽으로 교정기를 붙일 경우에 교정기를 떼다가 비싼 라미네이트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안쪽으로 오히려 설측 교정을 할 경우에 라미네이트가 손상되지 않고 교정할 수 있겠죠. 이번엔 이러한 설측 교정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설측 교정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혹은 해야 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첫 번째로는 발음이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을 만나거나 대화를 해야 되는 사람들, 또 발음이 분명해야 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설측 교정을 할 경우에 적응이 조금 안 되신다면 발음에 조금 부자연스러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러한 분들은 설측 교정을 조금 신중하게 고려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입냄새가 조금 걱정되시는 분이에요. 안 그래도 입에서 조금 냄새가 나는, 소위 말하는 구취라 그러죠. 그래서 입냄새가 조금 나는데 설측 교정까지 해서 음식물이 끼고 잘 빼기도 힘들고 이런 상황이 되면 아무래도 입냄새가 더 날 수 있겠죠. 이것이 많이 신경 쓰이는 분들, 입냄새가 많이 신경 쓰이는 분들은 설측 교정을 신중하게 고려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설측 교정 하시는 분 중에서 이렇게 뭐 음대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예술적으로 하시는 분이라 그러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 관악기를 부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입 안에 장치가 있게 되면 입 안에 악기를 물고 불기가 좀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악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측 교정에 대해서 신중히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설측 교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참 쉬운 치아교정 닥터 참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